자, 어, 검찰이 조금 전 오늘 오전에요. 뉴스타파라는 인터넷 언론 플러스 제이티비씨를 상대로 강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강제 수사에 착수했다. 다른 말로 하면 검찰이 오늘 오전 뉴스타파와 제이티비씨를 상대로 압수수색에 나섰다. 뭐 이런 소식입니다. 왜? 이유가 있었겠죠. 대장동 허위 보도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이 오늘 오전 뉴스타파와 제이티비씨를 상대로 강제 수사에 착수했다. 압수수색에 나섰다. 이것입니다. 뉴스 속보. 그런데 이 대장동 허위 보도 의혹, 그러니 지난해 삼월 구일에 대선 때 이 제이티비씨와 뉴스타파의 보도가 뭔가 악의적으로 정상적이지 않은 과정에서 보도가 된 것 아니냐. 당시에 윤석열 후보를 낙선시키고 이재명 당시 민주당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뭔가 잘못된 보도가 있었던 것 아니냐. 이렇게 검찰은 의심하고 있는 것이고요. 따라서 오늘 압수수색에 나섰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이티비씨를 상대로 한 압수수색은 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잠깐 설명을 드릴까요? 지난해 이월 이십일일 날 제이티비씨가 대선 십육 일을 앞두고 보도를 하죠. 남욱의 뭐 진술 조서 뭐 이것을 보도하는데 전날 JTBC 보도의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윤석열 당시 검사가 대장동 브로커 조우형한테 커피 한 잔 타주고 그냥 돌려보냈어요 라는 취지의 보도였죠. 그리고 대선 사흘 전에 뉴스타파가 김만배와 신학림 간에 이루어진 인터뷰를 대선 사흘 전에 땅 보도를 하죠. 지금 뭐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 인터뷰입니다. 따라서 저 제이티비씨의 지난해 이월 보도 그리고 뉴스타파의 지난해 삼월 보도, 이것이 좀 수상하다. 검찰은 압수수색에 나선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은 오늘 오전 검사와 수사관들이 서울 중구에 있는 뉴스타파 본사를 압수수색하려고 하자 뉴스타파 직원들이 안 됩니다, 안 돼요 막아서는 장면, 대치하는 장면입니다. 자, 서정욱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검찰은 그만큼 이번 이 대장동 허위 보도 의혹을 위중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걸까요?
뭐 모든 게 자유에는요 책임이 따르고요.
네.
언론 자유 속에 그 가짜 뉴스의 자유는 없습니다.
예.
아무리 이게 언론 자유가 중요하지만 가짜 뉴스까지 이게 그 마음대로 할 자유는 없고요. 첫째는 이제 그 뉴스타파부터 보면 뉴스타파는 이제 그 악마의 편집을 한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그 녹취록 있잖아요.
예?
를 이게 문장 한 네다섯 개를 통째로 빼가지고 주어까지 이게 바꿔치기 한 거예요.
음. 어허.
이 정도 이게 국기를 문란하는 국민 주권을 찬탈하는 이 정도의 범행이라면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되고 거기에 응해야지.
음. 예. 음.
저 뭐 이게 언론 자유 수호 어쩌고 하면서 압수수색을 막고 있는 이게 저는 심각한 문제고요.
음. 예.
두 번째 JTBC 있죠.
JTBC.
이거는 이게 그 물론 이게 보도했던 봉모 기자는 뉴스타파로 갔지만 그렇지만 이게 그때 중요한 게 데스킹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데스킹.
제가 이게 언론인은 아니지만 일선의 기자가 취재 오면 위에서 이게 고참 기자나 위에 간부들이 한 번씩 다시 보잖아요.
예. 음.
그렇다면 그때 남욱의 초기 진술은 그때 김만배 씨가 전화를 해가지고 야 남욱아 그때 그 우리 커피 타준 게 윤석열 맞지?
예.
요런 이게 유도에 의해서 초기에 기억이 좀 헷갈려서 진술했다가 바로 이게 조우형 씨하고 대질하면서 바로 잡았잖아요.
음. 예. 예.
그러면 이게 그 조서를 다 확보했잖아요. 그럼에도 이게 불구하고 고의로 허위 보도를 했단 말이에요.
하하.
근데 저는 이번 압수수색을 통해서 왜 데스킹한 사람은 공모가 없었는가?
네.
이게 필요한 거죠.
음.
따라서 저는 압수수색은 정당하고 또 이게 법원의 판사가 발부한 거예요. 이걸 막으면요, 특수공무집행방해로 엄벌에 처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서울 중구에 뉴스타파 본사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검사들이 압수수색을 하려고 하자 뉴스타파 직원들이 안 됩니다, 안 돼요, 막아섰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구호도 외치고 했던 모양인데 오늘 오전 조금 전에 있었던 뉴스타파 앞에 현장 모습의 따끈따끈한 영상입니다. 잠깐 보시죠.
언론 자유 침탈하는 윤석열 정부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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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네, 뉴스타파 앞에서 저렇게 검찰 수사관, 검사들을 막아섰는데 뉴스타파의 실명은 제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김모 대표는 저 검사들 앞에서 뉴스타파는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당당하게 독립 언론의 현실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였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지난해 이월 이십일일 날 제이티비씨가 보도를 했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당시에 JTBC 소속이면서 그 보도를 했던 기자, 지금은 그 기자가 제이티비씨에서 뉴스타파로 이제 자리를 옮긴 상태인데 그때는 JTBC 기자 신분이었죠. 이월 이십일일 보도를 한 그 주인공, 그 기자가 어제 한 언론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한번 들어보시죠.
네.
그때 보도의 취지는 커피가 아닙니다.
음.
커피를 가지고 지금 정치권에서 뭐 서로 얘기를 하는 건데 보도에 조우형 씨는 당시 수사 무마는 없었다고 반론이 반영이 돼 있었습니다.
피가 아니라 아니요. 지난 육 일 날 제이티비씨가 사과문을 발표했죠.
네. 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좀 안타깝더라고요. 먼저 뭐 연락이나 좀 주고 했으면 왜 이렇게까지 할까라는 측은한 마음도 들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거는 용산에 큰 절을 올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저희 자꾸 이제 뭐 저희더러 반국가 세력에 뭐 사형에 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다면 사형에 처해 주십시오.
음.
저희는 사형에 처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취재해서 보도를 하겠습니다.
음.
네, 사형에 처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추적해서 취재해서 보도하겠습니다. 복모 기자는 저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박성민 최고는 오늘 제이티비씨와 뉴스타파에 대한 검찰의 압수수색 뉴스 속보가 딱 뜨자마자 무슨 생각이 드셨어요?
좀 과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과하다. 예.
물론 뉴스타파 보도에 석연치 않은 부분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뉴스타파도 자체적으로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이고 또 자체적으로 시정하려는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언론사에 대한 압수수색을 이렇게 강행한다? 전 이 부분에 있어서 검찰이 특별수사팀까지 꾸려서 움직이고 있는 이유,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각 언론사의 팩트체크 시스템을 들여다보겠다고 한 이유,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정부의 비판적인 언론에 대한 재갈 물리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사실 우리 법상에도 대법원 판례를 살펴보게 되면 언론이 여러 가지 보도를 하는 과정 중에 설령 그것이 허위인 보도를 할지라도 그것을 인용 보도할 때에 그걸 사실이라고 믿을 만한 상당한 사유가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은 인정할 수 있다라고 해서 언론의 자유를 굉장히 폭넓게 인정하고 있단 말입니다.
예. 예. 음.
근데 뉴스타파에 대한 문제를 삼는 것을 넘어서 지금 보면 특정한 방송사들을 딱 집어서 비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하.
그런 점들이 저는 굉장히 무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뉴스타파 보도가 나가고 난 뒤에 보수 언론, 뭐 진보 언론 다 가릴 것 없이 많은 언론사에서 보도를 했는데 왜 구태여 특정 언론만 딱 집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이런 점에서 강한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자, 제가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그러니까 오늘 검찰이요, 서울 중구에 있는 그 뉴스타파의 그 본사 사무실, 그리고 저 상암동에 있는 JTBC 본사 사무실에 대한 강제 수사, 압수수색에 나섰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뉴스타파의 그 한모 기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JTBC 전 기자고 현은 이제 현재 신분은 뉴스타파에 몸담고 있는 복모 기자의 주거지, 다른 말로 하면 집이죠, 집. 이 두 기자의 주거지 등에 대한 압수수색도 진행 중이다. 이런 소식입니다. 자, 법조인이신 우리 조상규 변호사님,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범죄를 저지른 자가 언론의 자유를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음. 자, 검찰에서 파악하고 있는 사실관계 몇 가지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녹취가 있었던 구월 십오일 두 달 전에 이미 신학림 씨가 화천대유 사무실 방문했다라는 관계자 진술 다 확보했습니다.
네.
그리고 녹음 이후에 매일같이 문자 주고받은 정황 다 확보했습니다. 책 거래 계약서 육 개월 전으로 소급해서 계약서를 작성한 사실 다 확인했습니다.
네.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게 그렇게 소중한 책이면 책이 왜 방치되어 있었겠습니까?
화천대유 사무실에.
예, 맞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거래, 말 그대로 기사 거래의 대가였냐, 음.
음. 예.
책 값이었냐, 책에 대한 대가였냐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배후를 밝히는 것입니다.
허허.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김만배 개인의 돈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예.
분명히 본인의 선거도 아닌데 본인 돈을 그렇게 일억 육천오백만 원 큰 돈을 내서 음. 저렇게 책을 산다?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 돈조차도 출처가 있다.
그렇다면, 예.
돈은 꼬리표가 있습니다.
음.
압수수색 당연히 해야죠. 밝혀야 됩니다.